이스라엘에서 이제 처음 딱 이스라엘 도착했을 때 이제 그 야경을 이렇게 비행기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이제 이것들은 이스라엘 하면 떠오르, 쉽게 떠올리실 수 있는, 굳이 공부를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아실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황금 사원으로서 어, 이슬람의 지금 이제 제삼 성전에 위치한, 제삼 성전이 건축되어야 할 위치에 있는 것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이제 통곡의 벽입니다. 네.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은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나팔을 부는 장소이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앞으로 제삼 성전이 건축되게, 건축되어지면 그때 사용하게 될 금촛대입니다. 자, 그냥 일단 여러 사진들 일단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간증을 준비하면서 앞서서 이제 강단에서 항상 말씀하시던 형제님들의 수고가 얼마나 <laughs> 힘들었는지를 <laughs> 알게 되었고요. 옛날에 소영길 형제님이 이런 말씀 하신 적 있으셨어요. 하, 하루 주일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서 열 시간을 준비한다고 하셨었는데 그 말을 들으면서 대단하다. 어떻게 한 시간을 준비하는데 열 시간을 준비하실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 이 간증을 준비하면서 더 놀라웠습니다. 어떻게 한 시간을 열 시간 만에 <laughs> 준비하시는지 정말 놀라웠고요. 이제 여기는 엔게디인데요. 그 사, 사울을 도망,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쳤던 그곳인데 일단 뭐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성도님께 나눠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진을 잘 못 찍어서 그만한 아름다움이 담겨지진 않는데 그냥 그런갑다 하시고, 여기는 마사다입니다. 어, 참 비극이 있었던 곳인데 여기도 그냥 예뻐서 그냥 네, 예뻐서 <laughs> 예뻐서 <laughs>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여리고인데 여기도 네, 예뻐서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것이 여기 좀 일부만 보여드리는데 이게 이스라엘에서 먹었던 식사류입니다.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게 아마 슈아르마라고 해서 약간 케밥 비슷하게 그런 음식인데 어, 개인적으로는 이스라엘에서 먹었던 음식 중, 음식 중에는 두 번째로 맛있었던, 첫 번째는 한국에서 가져간 컵라면이 제일 맛있었고요. 이스라엘 음식들이 기본적으로 다 느끼하고 좀 한국처럼 맛있는 짠맛이 아니라 그냥 소금 덩어리의 짠맛이라서 정말 모든 음식들이 먹기가 싫었거든요. 맛이 없어가지고. 원래 기본적으로 음식에 대해서 좀 편식이 심한 편이긴 한데 이스라엘은 굉장히 더 힘들었, 힘들었어요. 처음에 첫날 이스라엘에 가서 텔아비브에서 이제 어, 호텔에 가서 밤에 도미노 피자에 갔는데 피자, <laughs> 도미노 피자라서 뭐 익숙한 맛일 줄 알았는데 반죽을 사해바닷물로 했는지 무슨 피자가 <laughs> 너무 짜가지고 한, 한 입 먹고 내려놓게 만드는 맛이더라고요. <laughs> 네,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음식은 너무 아쉬웠고요. 뭐 음식은 어쩔 수 없고, 이거는 이제 베드로 물고기라고 해서 갈릴리 바다를 횡단했을 때 먹었던 음식인데 저는 먹지 않았습니다. 저는 생선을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해가지고 입을 대지 않고 옆에 보시면 감자 있죠? 감자만 먹었고요. <laughs> 생선은 더 좋아하시는 성도님께 나눠드리면서 대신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 어종이 배스라고 하던데 굳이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뭐 특별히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그래도 베드로 물고기라니까. 이제 이거는 그 사해, 사해에서 제가 바닥에 이런 것들을 들어올렸는데 이게 소금 결정 같아서 이렇게 보시면 이 물에 막 여러 가지 막 하얀색들이 보이시는데 이게 다 이것들이에요. 굉장히 소금이 많이 있고 또 어, 사진이 이상하네. 어쨌든 이게 제가 저도 궁금해서 물에 떠봤는데 뜨긴 뜨더라고요. 네, 참 신기한 게 많았습니다. 네, 이제 여러 가지 그냥 했던 것들 보여드렸고 간증을 이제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제가 이스라엘에 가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서 어디를 가든지 무조건 해외여행을 가서 나의 육적인 어떤 피, 피곤함을 어, 좀 풀어야겠다, 좀 어떻게든 놀아야겠다라는 생각이 가득했었어요. 그래서 어, 일단 이스라엘을 생각하지 않았었고, 일단 이스라엘에 대해서 얘기가 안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 주선 형제에게 꼬셔가지고 처음에 미국을 가자고, 미국 가서 정말 놀고 오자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주선 형제님께서 터키 그리스를 갔다 오시고 나서 이스라엘이 있다고 말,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솔직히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어, 미국은 솔직히 육적으로 정말 놀기에 좋은 곳이고, 이스라엘은 신앙적으로 많이 배울 수 있을 만한 곳이어서 고민이 됐는데, 네, 결국에는 이스라엘 가게 됐죠. 네, 하나님께서 아무리 생각해도 미국보다는 이스라엘을 더 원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이제 같이 가자 했는데 주선 형제는 안 가고 저만 갔네요. 그렇게 해서 어, 이스라엘은 가게 됐고요. 이스라엘을 가기 전에 이스라엘에서 정말 배우고 싶었던, 꼭 이것만큼은 깨달아야겠다 했던 이런 목적, 뭐 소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 대해서 정말 직, 직접적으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너무 추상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더 깊게 깨닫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강했었습니다. 정말 내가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못 배우더라도 그거 하나만큼이라도 제대로 깨닫고 오자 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요.
네, 뭐 그, 그 이야기는 다 차중에 차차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이제 느낀 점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왼쪽부터 실로암, 가운데가 여리고 성벽 그 있었던 터고요. 오른쪽은 하롯샘이라고 해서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물을 떴던 그 장소입니다. 네. 이제 실로암에 대해서 있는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네, 여리고에 대한 말씀도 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어, 음? 사라졌네. 여기 보면은 이제 여리고에 대해서는 성도님들이 다 아시다시피 여, 여호수아에게 그 여리고를 정복하기 위해서 여리고 성벽터를 일곱 번 돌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번 돌면서 소리를 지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 말씀입니다. 이 하롯샘에 대해서도 기드온이 그 미디안 족속을 치기 위해서 백성을 부르던 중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좀 너무 많다, 이들을, 이들을 이런 숫자로 그들을 이기면 여기 말씀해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어, 자기를 자기 손으로 내가 나를 구원하였도다라고 말할 것 같다고 숫자를 줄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하롯샘에서 물을 뜨게 하셔서 이렇게 손을 움켜쥐고 개처럼 핥아먹는 삼백 명만을 골라서 이렇게 하게 되셨죠. 네, 여기를 이 말씀들을 통해서 느낀 거는 저 이렇게 이 말씀을 제, 저에게 비추어 보았을 때 솔직히 실로암이 보면은 이스라엘에서 가서 보면 실로암이 그냥 이런 평범한 곳에 있는 물, 그런 못이 아니라 굉장히 경사가 지고 좀 많이 올라가야 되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여리고에 대해서도 뭐 이런 기드온에 대해서도 솔직히 제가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 들었을 때는 하나님한테 좀 많은 의심이 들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솔직히 실로암도 굳이 왜 옆에 있는 이런 많은 집들이 있고 그냥 옆에서 가볍게 물 구할 수 있는데 왜 굳이 실로암까지 올라가서 물을 구해야 하나? 여리고에도 생각해 보아도 성을 부시려면 뭘 투석기를 통해서 던지거나 올라가서 정복을 해야 되건 하는데 성벽을 돌고 성벽에서 소리를 질러라. 그리고 기드온에 대해서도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이기기가 좋아지는 건데 숫자가 적으니, 많으니까 너네가 안 된다. 적 줄여라. 이런 말씀에 대해서 순종했다는 그 자세가 저는 굉장히 좀 너무 그 먼저 그 분들에 대해서 뭐 그 병자나 어, 여호수아나 이런 기도에 대해서 너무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솔직히 나에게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기도를 하였을 때 뭐 하나님께서 뭐 이런 여리고에 대해서 비춰보자면 어떤 사람은 뭐 주위를 일곱 번 돌고 소리 질러라 그러면 모든 게 해결될 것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 뭐 장난하십니까? 이거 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저라, 저였다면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냐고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이라고 하였을 텐데, 이 말씀을 보면은 이런 분들께서 고민하셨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에 그냥 순종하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기까지 하신 분들인데, 이런 말씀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이런 그 생각들이나 능력들을 내 생각으로 이렇게 내, 낮추지, 낮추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네. 이제 이곳은 어, 비아 돌로로사라고 해서 십자가의 길 첫 번째 지점입니다. 제가 비아 돌로로사를 갔는데 사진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제가 아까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더 깊게 느끼고 싶었, 싶었기 때문에 핸드폰을 만지지 않고 오로지 묵상을 하면서 가려고 했기 때문에 사진이 이것밖에 없어요. 사실 이것도 제가 찍은 게 아니라 네이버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네, 뭐 일단 제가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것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자면 솔직히 아무것도 느껴진 게 없었어요. 다, 다른 게 없었어요. 그냥 길을 걸으면서 그냥 한국에서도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에게 좀 불만이 있었어요. 왜 그 성지에 직접 갔으면서도 예수님을 느끼지 못하냐. 좀 많이 아쉽고 화나고 좀 힘들었었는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말씀은 그럼 네가 거기 가면 뭐 달라질 줄 알았냐? 뭐 이런 말씀이셨어요. 너를 변화시키는 거는 네가 갔던 길이 아니라 성경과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인데 네가 뭘 의지하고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냅두고 왜 십자가의 길로서 너를 변화시키려 하느냐, 이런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 날이 지나고 이 다음날이 일요일이었는데, 일요일 날 이제 광야에서 성도님들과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 예배 시간에 한 형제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신 예배가 너무 가-, 마음에 와닿아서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예배 내용이 뭐냐면, 어, 말을 하나도 안 바꾸고 들으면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쓰러, 쓰러지신 그 처음 쓰러지신 그 장소가 그렇게 짧은지 몰랐습니다. 라는 예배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처음으로 쓰러졌던 장소가 이 여기가 첫, 첫 지점이에요. 십자가의 길을 시작하는 여기서부터 얼마 떨어지지 않은 정말 짧은 지점이었다는 거죠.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힘들으셨던 이유가 육체적인 고통이라는 것보다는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아, 그 성도 캠프 때 들었던 말씀에서 보면 아버지라고 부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게 돼 있어서 관계가 끊어지는 부분, 관계가 좀 힘들어지는 부분, 거기가 절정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그 부분이 굉장히 예수님께서 버티기 힘드셨을 거다. 뭔가 육체적인 고통, 뭔가 많은 채, 매질을 당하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로서 소홀해지는 그, 그런 관계적인 부분이 예수님이 정말 힘들게 하셨고 또한 십자가의 길을 무섭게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예배를 들으면서 그 생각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으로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육체적인 고통으로도 너무나 힘드셨었던 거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보면 이 십자가의 길도 언덕져 있기 때문에 매질을 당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지치지 않은 몸으로서 거, 그곳을 걸어가도 숨이 찹니다. 다리가 아프고 힘이 들어요. 근데 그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정말 심한 매질을 당하시고 그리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짧, 얼마 안 된 그 길에서 쓰러지신 거죠. 그리고 세 번을 더 쓰러졌다고 하는데 어, 그럼에도 계속해서 일어나셔서 골고가, 골고다 언덕을 향하셔서 하셨던 이유가 나를 사랑하셔서 그랬다는 것이 이 길을 지나고 나서 이 길에서 이 날이 지나고 혼자 이제 묵상을 하던 도중에 더 알게 되었고요. 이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그렇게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과의 뭔가 예수님과 관련됐다고 그런 상징적인 것으로 나를 바꾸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가까이 있는 말씀을 보면서 그런 것들에 의해서 나를 바꿔야 된다, 이런 것들과 예수님께서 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무게가 정말 결코 가볍지 않고 쉬운 것이 아니었다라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느낀 점인데, 저희가 광야를 걸었어요. 네, 예수님께서 가셨던 길이라고 해서 그 광야를 걸었는데, 사실 저는 이제 침례를 받기 전에는 어, 예수님과의 이런 하나님과의 이런 교제라고 해야 될까요? 기도라든지 뭐 말씀 묵상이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제 찰나기도라도 찰나기도라고 하죠. 이렇게 그냥 뭐 날씨를 보고 하나님 이런 이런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날씨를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가볍게 얘기하는 그런 교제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뭔가 그런 시간들로만 정말 열심히 이렇게 채우면서 살았었는데, 침례를 받고 난 이후에 이런 시간들이 줄어들었었는데, 이번에 광야를 걸을 때 일단 광야를 걷기 전에 어, 이 광야를 걸을 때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주위 성도님들과 얘기하지 않고 혼자 하나님과를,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걸어보셨으면 합니다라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정말 그 길을 걸었었는데요. 그 시간이 너무나도 귀하고 값졌습니다. 내가 그동안 그 이스라엘에서 느꼈던 이런 십자가의 길도 그렇고 뭐 더 여기서 많이 얘기하진 않았지만 사소한 하나하나들을 하나님께 다 물어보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또한 그곳이 계곡이었는데 약간 뭐 계곡이 아니라 그 골짜기였는데 가면서 그거와 관련된 내가 골짜기에서 하나님 예배합니다 이런 고백들도 많이 하면서 하나님한테 많이 많은 얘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이 장소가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어, 이렇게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한테 시간을 드리는 것이 정말 말씀으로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이렇게 가볍게 정말 좋은 관계가 유지되어 있는 것처럼 친구에게 얘기하는데 굳이 진지한 얘기 안 하, 하지 않아도 뭐 가벼운 얘기로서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시간들을 하나님과 가져도 내가 충분히 위로받을 수 있고 어, 하나님과의 시간을 더 좋게 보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간증하기도 했고 이제 성도님들도 뭐 평상시에 걸어 다니시면서 이렇게 하나님이랑 많이 얘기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 저도 물론 그럴 계획이고요. 네, 이제 제가 느낀 점들은 다 끝났고요. 이제 이스라엘에 갔다 와서 좀 다짐과 이런 각오들을 생각해 보자면, 저는 이스라엘에 가기 전에 수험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생각했던 것만큼 생각을, 성, 성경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못 해갔습니다. 원래는 그래도 내가 이스라엘이 원래 제가 이스라엘을 처음 가게 되고 결정한 게 그래도 한 사월? 삼월 해서 여-, 연초여가지고 일 년 동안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스라엘 가기 전에 진짜 성경 한 번쯤이라도 읽고 가야지, 그래야 내가 가서 뭘 배울 수 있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되지 않았고요. 네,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도 아니고 그냥 읽히는 대로 읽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작년에 이제 윤, 주선 형제님과 강 형제님께서 간증하신 영상들을 막 살펴보면서 했었는데 거기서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더 공부를 해갔으면 거기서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이제 뭐 김종만 형제님이나 송영 형제님이나 가셔서 이곳이 이곳이구나, 이곳이 이곳이구나 하면서 막 감동을 받으시는데 저는 가가지고 아, 이곳이 이곳이구나 막 <laughs> 새로 배워가고 그래가지고 좀 아쉽긴 했는데 그것에서 눈으로 보고 들었던 그런 내용들을 앞으로 살아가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더 성경을 읽을 때 더 깊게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큰 감사가 되고 만족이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주님 사랑하며 주님 섬기기 위해 노력하는 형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